안녕하세요. 줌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줌을 사용하시는데 일단은 카메라와 마이크가 설치된 컴퓨터 또는 노트북을 활용을 해 주시기 부탁 말씀드립니다. 어, 컴퓨터 바탕화면에 있는 크롬 브라우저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크롬 브라우저를 클릭하게 되면 어, 구글 어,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줌이라고 타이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줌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맨 위에 있는 줌 회의 어, 사이트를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줌 사이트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에서 우리 선생님들은 어, 에스엠에스로 저희가 미리 회의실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아, 여기서 바로 회의실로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맨 위에 있는 회의 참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 참가 활성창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아, 에스엠에스로 받으신 아이디를 타이핑 해주시고 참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회의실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대화 상자가 표시되면 줌 미팅 열기를 클릭합니다. 이런 실행 항목이 뜹니다. 지금 마우스로 줌을 다운로드하여 실행합니다 하는 부분을 실행, 어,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컴퓨터에서 어, 다운로드가 됐고요. 왼쪽 이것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어, 설치가 됩니다. 회의 비밀번호 입력 활성창이 뜨는데요. 여기에도 어, 마찬가지로 에스엠에스로 우리 선생님들에게 비밀번호를 전송해 드립니다. 보내드린 비밀번호를 여기에 타이핑 해 주시면 회의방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밑에 회의 참가 클릭해 주시면 줌 회의실에 어, 들어왔고요. 여기에서 어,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하기를 어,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줌 회의실에 들어왔고요. 우리 선생님들은 비디오 중지를 클릭해 주시면 비디오가 나오지 않고 어, 줌으로 강의를 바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비디오 시작과 음소거를 해제한 상태에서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참가자가 우리 선생님들은 어, 반별로 참가자가 표시가 됩니다. 거기에서 본인의 이름이 있는데요. 어, 여기에서 본인의 이름 바꾸기를 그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게 되시면 오른쪽에 이름 바꾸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우리 선생님들의 이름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 줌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뭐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강사 선생님이 뭐 채팅을 요구한다든지 하면 밑에 그 채팅 버튼을 눌러 가지고 채팅을 하실 수도 있, 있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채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강의를 들으시는 입장이시기 때문에 강사 선생님의 통제를 따라 잘 따라 주셨을 때 강의가 원만히 진행된다는 점 다시 한번 주지 말씀드리고, 다 끝나시면 어, 오른쪽에 있는 이 빨간색 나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줌 사용법에 대해서 이상 안내 말씀 드렸습니다.